네, 안녕하세요. 윤팀장입니다. 저는 지금 <clears throat> 영종하고 청라를 잇는 그 하늘대교, 뭐 아직까지 정확하지 않다 그러지만 하늘대교 그 다리를 좀 전에는 이제 건너왔었는데 다시 영종에서 청라 쪽으로 다시 이제 한번 지나가 보고 있습니다. 예, 이게 1월 4일 날 아마 개통을 한 것 같은데요. 네, 바다를 가로질러서 영종대교, 인천대교, 그 다음에 이제 청라 하늘대교라는 이 다리를 새로 개통을 했어요. 그래서 한번 그 다리를 지나가 보고 있습니다. 네, 멀리 저 보면 지금 이 다리가 대충 한 4. 몇 킬로라 그랬던 것 같은데요. 예, 여기가 지금 멀리는 뭐 저쪽 바다, 이제 바다가 보이고 있죠.
통행요금 0원이
예, 저 위쪽에 아직 저 멀리 쪽에 저 영종대교가 보이고 있고요. 예, 여기 이제 영종 하늘대교, 예, 저 멀리 좀 주탑도 보이고 있고, 참 저희 대한민국도 참 기술력이 대단합니다. 이 바다로 가로질러 이 다리를 교량을 건설한다는 게 참 쉽지 않은 고난이도일 텐데, 그래도 우리나라 토목공사, 교량공사가 세계도 뭐 손꼽히는 국가 중에 하나라고 하죠. 예, 참 고생들 많이, 관계자 여러분들 참 고생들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예, 이 다리를 건너가면서 여러 가지 뭐 주위의 경관도 볼 수 있고, 예, 그렇습니다. 지금 오늘 강풍이 부는 관계로 좀 차량들이 다 서행을 하고 있어요. 네. 또 여기가 다리가, 예, 지금 자전거 타고 다리 교량을 건너는 분들도 보이죠? 예, 우측에는 지금 저 자전거 도로가 있어서, 예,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도 건널 수 있고 또 보행도 할 수 있고 참 여러 가지로 해놓은 것 같아요. 개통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이 다리를 이용하는 분들이 뭐 서서 사진 촬영도 하시고, 예, 그러고 계시네요. 네, 여기가 뭐 60km라는 그 저 최고 속도 이정표도 보이는 저 표지판도 보이고, 네, 아, 저 멀리 주탑이 보이죠? 저게 세계 최고의 그 전망대가 자리 잡고 있다 그래요, 저기가. 근데 전망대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그거까지는 제가 확인을 미처 못했습니다. 예.
지금 다리 거의 주탑 거의 다 와갖고 지나가고 있어요. 저쪽에 왼쪽으로는 영종대교가 있고, 예, 우측에는 뭐 무슨 발전소, 네, 발전소 건물들이 보이고 있고요. 이제 저 내려다 보이는 곳이 이제 청라가 되겠습니다. 청라. 네, 청라가 됐고, 저기 좀 높은 빌딩이 청라 그 로봇랜드라고 로봇타워 저게 보이고 있고요. 예. 네, 다리 참 다 완공이 돼서 이제 개통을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이제 다리를 다 건너왔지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윤팀장이었습니다.